안녕하세요. 손뜨개 천쌤이에요. 오늘 소개해드릴 요리는 어른 아이들 모두가 좋아하는 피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피자 만들 재료를 소개해 볼게요. 체다치즈, 냉동새우, 양파, 파프리카, 소세지, 블랙 올리브, 그 다음에 피자 도우, 피클, 감자튀김 준비해주세요. 그럼 요리를 시작해 볼게요. 반죽으로 피자 도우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대로 밀어주세요. 넓적한 도우가 만들어졌어요. 조금 더 밀어서 세모난 도우로 만들 거예요. 자, 세모난 도우를 만들었어요. 그럼 이번에는 토핑을 올려볼게요. 피자 도우 위에 피자 소스를 뿌려볼게요. 쭉 뿌려주세요. 쭉 다 뿌렸어요. 이번에는 체다 치즈를 뿌려줄게요. 골고루 뿌려주세요. 자, 골고루 다 뿌렸어요. 그 다음에 냉동새우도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파프리카, 그 다음에 피망, 소세지, 블랙 올리브도 골고루 올려주세요. 자, 어때요? 먹음직스럽죠? 그럼 피자를 구워서 세팅해 볼게요. 피자가 구워질 동안 감자튀김을 튀겨줄게요. 감자를 넣고 기름을 돌돌돌 튀겨주세요. 아, 노릇노릇 맛있게 튀겨졌어요. 그럼 그릇에 옮기고 다 구워진 피자와 한번 맛있게 세팅해 볼게요. 완성된 피자와 감자튀김을 세팅해 봤어요. 어때요? 새우도 먹음직스럽죠? 피자 위에 갈릭 소스를 골고루 뿌려줄게요. 쭉 맛있게 뿌려줄게요.
자, 그러면 한번 먹어볼까요? 코아 나이프로 쓱 싹싹 잘라주세요. 한번 먹어볼까요? 치즈에 나와라 얍 쭉. 우와, 맛있어 보이죠? 그럼 한번 먹어볼게요. 얌얌. 와, 정말 고소하고 담백하고 너무나 맛있어요. 자, 감자튀김도 케첩에 콕 찍어서 얌얌. 음, 정말 고소해요. 새콤달콤 피클도 한번 먹어볼게요. 얌얌. 와, 아삭아삭하고 정말 맛있어요. 오늘 뜨개 요리 어떠셨나요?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먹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뜨개 영상 보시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